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쿠보 도서관 그림책 읽어주기 세계에 어서 오세요. 그럼 한국어로 어서와 아기라는 그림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어서와 아기. 어머머, 황새가 아기를 날라오네요. 마을 안이 갑자기 너무 바빠졌어요. 차례차례로 친구들이 모여듭니다. 쿵, 쿵, 뿌! 꽃을 들고 온 코끼리가 말했습니다. 예쁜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도록. 딴딴딴, 딴딴딴, 멋진 음악 소리가 들려오네요. 강아지가 피아노를 치면서 말했어요. 멋진 음악을 만날 수 있도록. 에게게 강아지의 연주에 맞춰서 쾌활한 사마귀의 등장입니다. 랄랄랄 랄랄랄 발을 올리고 하나 둘 셋 축가춤을 추면서 말했습니다. 마음 설레는 매일매일을 보낼 수 있도록. 이번에는 아주 달콤한 냄새가 나네요. 케이크를 가지고 온 토끼입니다. 맛있는 것을 많이 먹을 수 있도록. 영차, 영차. 애벌레가 커다란 네잎 클로바를 가지고 와 주었습니다. 많은 행복이 찾아와 주기를. 통, 통, 통. 공놀이가 능숙한 물개가 서둘러 와 주었어요. 친구들과 웃는 얼굴로 놀 수 있도록. 으끼끼, 으끼끼. 원숭이가 따뜻해 보이는 양말을 가지고 와 주었네요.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봐봐, 봐봐. 별똥별. 부엉이가 책을 가지고 와 주었어요. 별똥별에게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대. 많은 멋진 이야기를 만날 수 있도록.
태어나 주어서 고마워. 이제부터 즐거운 것이 한가득. 끝. 어서와 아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지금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병 때문에 여러분은 하고 싶은 것이나 즐거운 것을 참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건 모두 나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고 가족이나 친구들 그리고 중요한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것과 연결되는 것이랍니다. 힘들 때지만 이럴 때일수록 모두가 서로 도와서 이 어려움을 넘어가도록 해요. 다시 여러분과 만날 날을 기대할게요.